네, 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 곽복선 이사입니다. 오늘도 경매 뻐꾸기 방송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천십구 년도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오셨어요? 저도 바쁘게는 살았는데 항상 마음속에 내가 바쁘게 사는 만큼 어떤 결과, 열매를 맺었나라고 생각하게 되면, 어, 좀 그러지 못했다는 아쉬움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또 열심히 살아온 거에 대해서는 아, 난 참 이천십구 년도도 열심히 살아왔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자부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네, 모두들 바쁘죠. 정신이 없고 또 이제 가을도 오다 보면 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경매를 공부하셨던 분들, 이천십팔 년도 경매를 공부하셨던 분들, 어쨌든 한 해 한 해 뭔가가 달라지는 한 해가 되기를 누구나 이제 꿈을 꾸는데, 한 번쯤 이제 가을 구월이 되었으니까 이천십구 년도가 딱 사 개월 남았다더라고요. 어, 그죠? 구월 조금 남았고 시월, 십일월, 십이월. 어, 그러다 보면 벌써 이제 올 한 해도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점검 한번 해보시고, 내가 조금 미진한 게 있다든지 뭐 부족한 게 있었다든지, 아, 내가 이거는 꼭 하려고 했었는데 못했다든지 이런 게 있으면 한번 다시 한번 힘을 내가지고 올해 한 해 요것만큼은 꼭 하나는 하겠다, 어, 이런 마음을 좀 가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협회에 오늘도 뭐 좋은 이슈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돌이켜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참 인연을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 그 다음에 선한 끝은 좋은 결과를 만든다. 아, 뭔 얘기냐면 저희가 행보 사업을 한 지 벌써 한 오 년, 어, 이제 본격적으로 판매가 된 지는, 진짜로 판매한 걸 생각하게 되면 첫 번째 컨테이너는 와가지고 뭐 샘플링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일월 달에 들어온 게 두 번째 컨테이너인데요. 신세계 백화점하고 어떤 약국, 조만간 그 면세점에도 들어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농심 판도라라는 곳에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 롯데에서 운영하는 드럭스토어 뭐 그 록스인가? 네, 거기서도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잘 나가고 있는데, 행오버를 가져오기까지, 그 다음에 행오버를 현재까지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엄청난 노력을 했는데요. 이런 공들이 쌓여 있어서 요즘 해, 뭐야, 복이나, 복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그냥 하늘에서 이만한 복이 막 그 넝쿨채 들어오는 게 소식이 좀 있어요. 아, 지금 뭐냐면 얼마 전에 저희가 그런 걸 소개해드렸잖아요. 행오버 주스가, 어, 아시아, 어, 판권, 한중일이 아니고 아시아 판권을, 어, 가졌다라고 방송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오늘 아침부로는 이제 어떻게 됐냐면, 저희 큐어코리아, 한국에서 저희가 큐어코리아를 가지고 있잖아요. 아니면 그냥 저희가 미국하고 그 다음에 캐나다만 빼고 그 나머지 있는 지역은 저희가 다 관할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말하면 그동안에는 판권에 가지고 있었던 걸 떠나가지고 이제는 그 미국의 행오버사의 쇼과 저희 대표님과 그냥 그 파트너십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업을 같이 이제 경영을 하자 이런 제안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수락을 했는데요. 이거에 더불어 미국에서 그 행오버조스를 그 나스닥에 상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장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상장한다는 건 엄청난 거죠. 나스닥에. 그죠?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표님한테 어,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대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어, 대표님한테 어, 저렴하게 양도하겠다. 같이 어, 우리가 행오버조스를 키우는데 같이 하자. 어, 이런 제안을 받았어요. 어, 요게 이제 나스닥에 상장이 되면 어느 정도로 그 행오버조스가 커질런지 돈이 될런지는 좀 상상을 좀 초월할 정도인데요. 어떤 그런 빅 뉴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게, 어, 어떤 인연을 소중하게 여겼고, 당장은 힘들었지만 멀리 보고 길게 보고 그 다음에 어떤, 어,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들도, 어, 당장에 눈앞에 있는 이익보다는 조금 멀리 보고, 경매 공부도 마찬가지겠죠. 경매 공부도 당장에 뭐 낙찰 받아가지고 월세 수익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내가 진짜 공부를 해서 정말 돈 되는 물건을 골라내는 능력, 그 다음에 요게 내가 고른 물건이 진정하게 돈이 될 수 있는지, 진짜 돈이 되는지 어떤 조사 능력, 어떤 기본적인 실력을 계속 다듬으면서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좋은 물건, 내년보다는 내후년에 더 좋은 물건을 계속 고를 수 있도록 실력을 계속 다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우리가 뭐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정말, 어, 경매의 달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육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어, 제가 엊그제 뉴스를 한번 보니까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요즘 대학가에서도, 어, 경매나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한 동아리가 많이 있대요. 옛날에는 대학가 동아리 중에서는 가장 재테크를 하면은 거진 주식 동아리였었거든요. 주식. 이게 뭐 경영학과에서 어떤 소모임에서 주식 관련된 뭐 주식에 대해서 뭐 공부하고 뭐 어떤 그 강의가 있으면 찾아가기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결국은 부동산이라는 걸 많이 알고 경매 공부와 부동산 공부를 많이 하는 동아리 모임이 생겼다라는 뉴스를 봤습니다. 우리 가까운 서울대에서도 그런 동아리 모임이 생겼다는 얘기를 제가 뉴스에서 봤는데요. 그런 것처럼 젊은 층에도 이 경매라는 게 아주 새롭게 이제 부각이 되나 봐요. 어, 그만큼 경기가 어려우니까 그러겠죠. 그러면서 이런 경매 동아리나 부동산 동아리가 예전에 있을 때는 자기의 동아리에 그, 그 인원을 흡수하려고 쫓아다니면서 우리 동아리 들어와라, 우리 동아리 들어와라 이렇게 호객행위를 했었는데 지금은 면접을 볼 정도로 이렇게 밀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세월이 이제 그렇게 이제 변하는 걸 보면 어, 우리가 현재 경매를 공부하고 있는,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어, 그게 얼마나 참 다행이에요. 이렇게 실력이 어, 쌓을 수 있는 협회를 알았다는 것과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곳이 협회라는 것도 여러분한테는 큰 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경매 여러분 정말 탁월한 선택이세요. 어, 탁월한 선택을 하셨으면 거기에 따라서 열매를 맺는 것도 어, 좋은 결과를 만들겠죠. 실력 쌓는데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일 대일 어, 뉴 스파레쥬 이게 나왔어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안내해 드리면, 아이고 스파레쥬가 있는데 또 뭐 일 대일 스파레쥬야, 이건 뭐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차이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 스파레쥬는 내가 큰 그림으로 실물을 배우는 거예요. 어, 경매를 이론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 실물을 배우는 거예요. 아, 우량 물건 검색 훈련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물건을 골라야 되고, 그 다음에 시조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조사를 해야 되고, 그래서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어떤 큰 틀에서 이렇게 가르쳐 드리지만, 이거를 갖다가 이제 그 우리 교수님들이 또 자기 실력을 쌓려면 내가 공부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계속 동기를 하고 뭐 스터디도 하고 그 다음에 현장도 가고 하지만, 요게 내가 물건을 골랐을 때 이 물건이 정말 어, 잘 골랐는지, 이거는 왜 잘못 골랐고 이거는 잘 골랐고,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선별의 눈부터 시작해서 골랐으면 이 물건을 하나를 갖다가 어, 조사를 해야 될 텐데, 조사해서 대표님한테 백업을 받는 게 아니고 조사하는 과정부터 시작해가지고 디테일하게 이제 백업을 받는 게 일 대일 지도 뉴 스파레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왜 이거는 왜 이렇게 골라야 되는지, 어, 이거는 왜 이렇게 잘못 골랐는지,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왜 조사를 이렇게 했는지, 조사하는 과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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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라고 디테일하게 어, 케어를 받는 게 이게 밀착형 스파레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뉴 스파레쥬입니다.
어, 이런 과정을 이제 하게 되면 어, 스파레쥬의 실무에서 내가 기본적으로 우량 물건 검색 훈련, 아, 물건을 이렇게 고르는구나. 어, 또 그 다음에 조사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이제 알겠지만, 이거를 더 이제 디테일하게 심층해서, 음, 왜 이렇게 골라야 되는지, 이 고른 거는 왜 이건 잘못 골랐고 어떤 게 잘못됐고 어떻게 조사를 해야 되고 조사한 부분은 놓친 거는 뭐며, 어, 이유는 뭐며, 이 checking, 완전히 checking해서 하면서 낙찰 받는 과정까지 내가 아예 실무가 아니라 실전으로 배우는 게 이제 스파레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무를 배우고 낙찰 받는 과정까지 대표님한테 자문을 받을 수 있지만, 내가 아예 실전을 목표로, 음, 내가 고른 것부터 대표님한테 직접 코치를 받는 게 뉴 스파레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만약에 이제 이 대상은 누구누구냐면 우리 스파레쥬 교육생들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신입 회원부터 그 다음에 하나 물건을 낙찰받은 교육생도 상관이 없고, 다섯 건, 여섯 건 낙찰을 받았지만, 아, 내가 좀 더 깊이 있게 원인 분석 파악까지 내가 대표님한테 케어 받아서 오엑스를 쳐가면서 배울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일 대일 밀착형 스파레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요 과정을 한번 더 하게 되면 더 이상 또 다른 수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제 완벽하게 어, 자기 거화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뉴 스파레쥬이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내가 공부를 했지만 뭐 공부하는 과정에서도 뭐 한두 건, 세 건, 네 건 쭉 낙찰 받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를 완전히 내 것까지 정립하는 시간이 좀 소요되잖아요. 경험을 해봐야지만 되는 거니까 이 정립 단계를 첫 번째 단 한 건으로 끝낼 수 있는 게 뉴 스파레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아, 내가 완벽하게 내 거를 소화해서 내가 하나의 물건을 낙찰받는 과정까지 아예 피드백을 받겠다, 일대일 지도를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클라우드 펀딩을 지금 진행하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다시 태어나도 이 길, 이 제목으로 해가지고 이제 클라우드 펀딩이 진행이 되었어요. 우리 이제 교육생들이 그 스파레쥬를 나와가지고 많은 물건들을 낙찰을 받고 이 소중한 경험들이 어, 굉장한 그 자산인데 이거를 기획만 했지 한 번도 실행하지를 못하다가 요번에 이제 그 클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다시 태어나도 이 길을 이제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책은 어, 올해가 이제 일 편이 나오지만 앞으로는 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쭉 발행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우리 교육생들 대상이고 우리 교육생들의 어떤 소중한 경험담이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큰 자산이 되겠죠. 왜냐면은 이분들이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쓰는 게 아니라 어, 소중했던, 아, 정말 철몰랐던, 경매의 경자도 몰랐던 사람들이 어떤 내면의 갈등을 다 이겨내고, 그다음에 실력을 쌓을 때까지 그 힘든 과정을 통해서, 어, 실력이 성장했기 때문에 이 성장한 성장기인 거죠. 어, 이걸 읽으면서 아, 이런 분들도 이렇게 공부를 했구나, 이렇게 공부하니까 이렇게 되었구나, 이런 소중한 경험들이 이제 그 다시 태어나도 이 길에 담겨질 건데요. 이거를 이제 같이 나누고자 이제 클라우드 펀딩을 했습니다. 어, 금액은 이제 십만 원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어, 지금 오늘 보니까 세 명이, 어, 들어오셨더라고요. 한 분은, 두 분은 우리 교육생이고, 한 분은 우리 교육생이 아닌데, 어, 예비 대상자라고 본인은 밝히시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어, 신청하셔서, 어, 야, 사람들이 이렇게도 참여를 잘 하시는구나. 어, 이게 서로 하, 함께하는, 음, 뭐 출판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과정을 통해서, 어, 협회 교육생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협회 사랑해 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냥 하나 되는 이 느낌이 이게 쑥 오는 것 같아요. 정말, 어, 같이 참여하는 클라우드 펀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시 태어나도 이 길 외에 또 하나의 책이 이제 간다하면, 지금 우리가 그 권리분석 책을, 판례책을 의뢰해가지고 지금 이제 쓰고 있어요. 예, 그분, 우리 책을 출판을 이제 그것도 할 건데, 그 책은 또 서비스로 해가지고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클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다시 태어나도 이 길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판례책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협회가 하는 어떤 이벤트에 참여함으로써, 어, 협회가 커가는 과정에 어떤 소속감도 느낄 수 있고, 나중에 어떤 출판회가 있다 하면 출판 기념회죠. 요것도 할 텐데 그때는 초대돼서 그 좋은 자리를 같이 나눌 수 있고, 어떤 그 작가들이죠. 우리 교육생들이지만 어, 하나의 작가분들이잖아요. 이분들을 만나서 또 그 사람들한테 또 궁금한 점, 어떤 그 지나온 과정 이런 것들을 또 나-, 만나서 또 이야기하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그죠? 또 이런 자리를 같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이 클라우드 펀딩에 많이들 참여하셔서 이 정말 이 좋은 자리 같이 참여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네. 그 다음에 옥션렛미인이 지금 구월 삼십일까지 이제 연장이 되었어요. 원래는 이제 구월 초에 이제 끝내려고 했었는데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기회를 주자. 그 다음에 여기 기회가 옛날에는 일반인 대상이었다고 치면 지금은 어, 스파레쥬를 나온 교육생도 대상이 된다. 또 낙찰 받으신 분들은 아, 이 경매가 이게 단순하게 그냥 공부만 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정말 실무와 실전이 참 중요하구나를 다시 한번 느끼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예, 그런 분들은 아, 나는 또 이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스파레쥬를 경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시되 여기에는 가족의 후원의 영상이 꼭 첨부가 돼서 응원을 받으면서 옥션렛미인을 들어가셔야지, 응원을 받지 않고 참여한다 하면 또 저희가 이제 면접에서 탈락이 될 수밖에 없다는 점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을 먼저 설득하세요. 내가 옥션 렛미인을 신청하고 싶다 하면 가족을 설득해서 나 요거 갈 건데 나 후원해줘. 나 열심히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하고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입니다. 어, 저희가 우리 쾌황장 옥션에 보면 어, 상단에 경매 교육이 있고 거기에 그 딱 들어가게 되면 그 무료 콘텐츠가 상당히 많잖아요. 거기에 하나의 또 탭을 만들어가지고 영상을 지금 모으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방송했던 뭐 입안 건축물에 대해서 대표님이 아, 네 강의를 해가지고 쫙 풀어졌잖아요. 이런 것들 이렇게 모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방송을 듣다가 아니면 팟빵에서 옛날 방송에서도 야, 이거는 모음으로 해놓으면 참 좋겠다라는 게 있으시면 요거를 어, 모아서 이렇게 보내주세요. 편집은 저희가 할 테니까 요 영상, 요 영상, 요 영상, 아, 이거는 하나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편집을 해주시면 정말 이 부분에서는 어, 어떤 뭐 경매 기초에서 아니면 권리분석에서 아니면 어떤 거에 대한 실무에서 아니면 명도에 대한 어떤 부자마인드 강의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해주시면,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편집은 저희가 할 테니까 이런 것들을 모아주시면 협회에 어, 또 같이 소속된 마음으로 하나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런 게 모아진 게 협회 회원들이 또 공부하는 데 있어서 찾아다니는 것보다 어, 한 군데도 볼 수 있는 것도 좋고, 여러분들은 내가 찾아서 봤던 이 영상들을 아, 버리기 아까운데 이렇게 모아놓으면 여러분이 다시 또 와가지고 난 또 들어서 좋고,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모아가지고 어디로 보내주시냐면은 어, 대표님의 메일로 넣어주세요. 저희가 다 같이 보고 있으니까 대표님의 메일은 어, 케이아이에이엔 골뱅이 도기안 컴입니다. 밑에 있는 자막이 나갈 테니까 이 자막에다가 어, 이거 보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소개해드릴 게 뭐냐면, 제가 이 그 방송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렸어요. 저희가 스파레쥬의 컨텐츠가 너무 우수하다 보니까 이 컨텐츠를 따라하는 데가 너무 많습니다. 또 따라하던 데서 또 배워가지고 또 따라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적재산권 보호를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컨텐츠를 다 등록을 했어요. 이게 요즘 굉장히 이슈화가 되고 있잖아요. 지적재산물이라는 게 남의 소중한 가치, 정말 머리에서 나오는 어떤 아이디어를 어, 살짝 카피해서 쓰는 것까지는 용납이 되겠지만 또 똑같이 따라해가지고 자기 거와 하는 거는, 대놓고 자기 거 하는 거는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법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니까 만약에 저희 거를 따라서 그대로 사용하지도 마시고 어, 이거를 자기 거라고 또 우기지도 마세요. 하고 만약에 유튜브에서 이런 방송식으로 우리의 용어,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전문 용어, 협회반에 사용하는 전문 용어를 사용하는 방송이 있다 하면 어, 지금 저희가 변호사가 이런 거를 계속 검색을 하고 있어요. 소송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냥 소송에 서로 부닥치지 않게 이게 빨리 내려주시면 어, 괜히 뭐 힘든 시간 보내지 않고 서로가 좋은 관계 유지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프리 데이가 첫 번째 주, 세 번째 주 토요일 날 진행하니까 협회 교육생이나 아니면 교육생이 아닌 분들도 오셔가지고 그냥 아, 협회가 어떻게 생겼는지, 교육생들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뭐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지 이제 구경 오셔도 되고, 우리 교육생들은 어, 동기들도 만나고 그 다음에 또 공부하다가 맥히는 게 있으면 프리 데이 때 오셔가지고 또 질문도 하시고, 또 동기들과 만나서 아니면은 선후배도 만나서 어떤 경매에 대한 이야기, 어, 그런 거 있잖아요. 경매쟁이는 경매 이야기할 때 가장 에너지가 나오고 얼굴에 웃음꽃이 피거든요. 그러니까 경매장이답게 경매에 대한 이야기 막 실컷 떠들러 어, 프리 데이에 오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프리 데이 오셔가지고 왜 카페에서 막 만나서 경매에 대한 이야기 마음껏 어, 해보고, 그 다음에 마음껏 이야기하다 보면 에너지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 에너지를 또 가지고 가가지고 또 열심히 공부하다가 또 세 번째 주 프리 데이 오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어쨌든 내가 자꾸 참여해야지만 나한테 에너지가 와요. 내가 가만히 있으면서 생각만 하는, 생각만 해서는 에너지가 나오지 않아요. 내가 에너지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활동을 해야 돼요. 막 움직이고 생각하고 참여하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아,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저렇게 그런 상황에서도 저렇게 공부했구나, 이런 거를 느끼셔야지만 자기한테는 또 에너지가 오는 거니까 자꾸 참여하셔서 에너지를 얻어가서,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사 개월 남짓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떤 좋은 성과를 만들 수 있는, 어, 계기가 뭐 프리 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경매 달밤 이야기인데요. 경매 달밤은 매달 세 번째 주 수요일 날 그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 저녁, 어, 일곱 시까지 이제 우리 카페, 도시내 카페로 오시면 아무나 참석할 수 있어요. 아무나, 아무나. 어, 우리 도기안의 경매를 사랑한다든지, 뭐 대한공경매사 협회를 사랑한다든지, 아, 행호보를 먹어봤는데 너무 효과가 좋아서 도대체 이 회사가 어딘지 궁금해서 계신 분들도 그냥 저녁에 경매 달밤에는 오셔가지고 그냥 하루 즐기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도, 신앙송도 있을 수도 있고, 재밌는 게임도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뭐 쪽강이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그날 오셔가지고 뭐 맥주 한잔 하면서 담소 나눌 수도 있으니까 오시면 됩니다. 오셔가지고 또 인사 나누고 그런 자리를 통해서 내가 또 에너지 얻어갈 수 있는 거니까 아까 프리 데이도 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그 경매 달밤 오셔도 되고, 경매 달밤에 많은 분들이 노래를 갖다가 개사해서 보내주셨어요. 어, 이제 곧 조만간 연습에 들어갈 건데 연습해가지고 경매 달밤에서 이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칠 기가 현재 모집 중인데요. 음, 이십칠 기는 지금 이제, 어, 여름 지나고 나니까 막 여러분들이 막 쏙쏙쏙쏙 밀려와가지고 인원이 좀 꽤 찼습니다. 어, 구월 말 정도까지 마감하고 시월 초순에 이십칠 기 진행 예정이니까, 아, 내가 대한공경매사협회를 통해서, 어, 경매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내 이 스파레쥬 과정을 들어야 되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망설여봤자 시간만 낭비인 거고, 내가 이 경매가 얼마나 소중한지는 제가 뭐 제 경험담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인생을 업데이트할 수 있는 게 이제 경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실력을 쌓아서 어차피 내가 돈 벌려고 직장생활하고 사회생활 하는데 거기에 재테크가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 굉장한 큰 컨텐츠이니까 꼭 경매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방송에서 대놓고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아, 경매 교육비 육백오십만 원, 아, 그냥 사기당했다고 생각할 정도로 어, 자신하니까 오셔가지고 어, 내가 스파레쥬에 대해서 배워야 되겠다 하신 분들은 그냥 무조건 등록을 하세요. 등록하셔서 동기들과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이 경매에 대한 열정을 끌고 가시고, 그 다음에 이 수업은 이제 화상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가끔 어떤 분들은 화상 이러니까 아이고 티비를 봐도 내가 도움이 그 동영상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화상은 얼굴을 마주보면서 이렇게 서로 실시간 대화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현재 이십오 기 교육생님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체가 모이는 그 방에, 밤에 그 저기 뭐야 스터디를 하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한 열 시에 모여가지고, 여자분들이 이제 직장 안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한가한 시간 있잖아요. 그 한가한 시간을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이게 보내기보다는 그냥 그 경매에 대한 이야기, 어떤 스터디, 어떤 물건 가지고, 아니면 어제 물건 봤던 걸 가지고 그 토론하면서 어, 그렇게 수다만 떨어도 우리가 에너지가 식지 않지 않겠냐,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그 화상을 갖다가 부탁을 드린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오전에 한번 만나고 밤에는 전체 모였을 때 또 만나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알뜰하게 보낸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경매쟁이, 진정한 경매쟁이는 오늘 이제 공부를 안 하게 되면 밤에 아, 내가 오늘 하루, 하루를 너무 그 허술하게 보내지 않았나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 정도로 내가 이제 오늘 막 물건 조사하고 뭐 우리 태양장 옥션에서, 어, 물건 검색하고 부동산이라도 전화 통화하고 그다음에 뭐 리포트라도 쓰게 되면 내가 오늘 하루 참 열심히 바쁘게 뿌듯하게 살았구나라는 마음이 든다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그런 마음들이 이렇게 내가 그 쭉 갔을 때 어떤 좋은 결과가 오지 않겠어요? 어, 생각만 하는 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어, 그나마 생각 안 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게 그나마 다행인데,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행동으로 옮겼을 때 뭔가가 결론이 나온다. 어, 먼 훗날이라도. 그죠? 행동했을 때 얻어지는 거지, 생각만 하면 사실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돈을 또 까먹어본 사람이 돈을 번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뭔가가 생각만 하, 하고 움직이지 않은 사람은 망할 것도 없고 흥할 것도 없고, 그렇지만 뭔가가 행동해서 까먹었던 사람들은 아, 정말, 정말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라고 자꾸 찾아 나서게 되고, 아, 그게 이제 경매라는 컨텐츠를 잡았으면 아, 내가 계속 또 공부하는 또 원동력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행동했을 때 뭔가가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행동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정말요. 네네. 그래야 연말이 됐을 때, 새해가 됐을 때 내가 올해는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라고 마음먹었던 것들이 연말이 돼서 또 후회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 개월 남았으니까 그동안 내가 행동하지 않고 고민만 했다 하면은 이 방송을 듣고 어, 아, 내가 이제 어, 경매 공부를 해야 되겠다. 아니면 경매 방송을 좀 꾸준히 들어야 되겠다. 뭔가가 이렇게 자기를 갖다가 이렇게 다독거리는, 어, 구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엊그제 우리 그 두 남자, 우리 이충경 과장하고 우리, 어, 많은 분들이 그 하트를 보내주셨어요. 어, 하트를 보내주셔가지고 방송이 잘릴 뻔했는데 잘리지 않고 이제 쭉 갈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하트를 날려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게, 어, 이 방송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좀 에너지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하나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고 방송을 할 때 그 하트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어, 우리 평장 옥션 아니면 대한공경매사협회 이렇게 놀러 오셔가지고 뭐 그 옥션 사이트도 방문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도기안의 경매왕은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어, 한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죠? 어, 이제 버스편들 아니면은 그 기차편 같은 거는 다 예비를 해놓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또 이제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또 내려가시려고 하면은 또 이제 아찔하죠. 또 교통 체증도 만만치 않고, 그렇지만 이 교통 체증이 뭐 하루 이틀 있었던 일도 아니고, 뭐 일 년이면은 설날, 뭐 여름 휴가 때, 그 다음에 추석에 늘 있는 행사이니까, 이게 갈 때 뭐 경매 이야기로 꽃을 피우면서, 낙찰받은 이야기로 꽃을 피우면서, 아니면 어, 팟빵 아니면 유튜브 방송을 들으시면서 이렇게 귀향길, 어, 뭐 고생한다 생각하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 다음에 안전 운전하시면서 갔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매 뻐꾸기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